오늘은 캘코니 방송으로 합니다. 내려와, 거기 내 자리야. 캘코니 내려와. 캘코니. 잡초가 이렇게 자라갖고 이거 잘라야지. 완전 숲이지 숲. 자른다고 잘랐는데. 캘콘 나와 얼른. 개건이 난리다. 날 싸우고. 그만 싸워. 싸우면 남탕에 집어 넣어버린다. 시끄러 죽겠어 그냥. 시끄러. 수컷이 너무 많아갖고.
캘코니. 몸에 진흙을 왜 이렇게 묻혔냐? 난리다, 수컷끼리 그냥. 수컷을 좀 집어 넣어야겠지? 이거 암컷들이 밖에서 뭘 못 먹네. 수컷은 짐승이요, 역시. 캘코니 이리와. 캘코니. 버퍼링 없이 잘 나오나요? 진짜 오랜만에 캘코니 방송한다. 캘코니.
<laughs> 왜, 왜, 왜? 캘코니. 캘코니, 캘코니.
캘코니. 개코니. 뭐해, 개코니? 오골계? 초코님 오골계는 부화가 안 됐어, 그때. 저기 보이지, 쟤. 쟤 다리 아파가지고. 그래도 잘 살았다. 개건. 개건 이리 와. 얘는 와. 개건 이리 와. <laughs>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애건이가 애건이. 애건이 이리 와. 네, 얘는 잘 와. 밥 먹었어. 쟤는 보면 다리를 다쳐갖고, 아이고, 다리를 다쳐갖고 못 움직여. 근데 한 1년 가까이, 지금 1년이 아니고 꽤 오래 살았지. 쟤도 얘 있지, 쟤 검정애. 쟤도 지금 다리 한쪽 들고 있잖아. 쟤도 다리가 다쳤어. 근데 걸어는 다녀. 이 녀석들 여기다 넣어놨더니 밖에 나와 똥을 싸갖고. 여기가 약간 옛날에 병아리 두던 곳이거든요. 병아리. 아픈 애들. 아픈 애들 저기다 내가 놔뒀거든. 다리 아프거나 막 애들 저기 수컷들한테 시달려가지고 막 털 다 빠지고 하는 애들 있지. 지금 근데 화면이 세로로 나와? 어? 화면이 세로로 나와? 야! 왜 내 자리야? 왜 내 자리라고? 나오셈. 나오셈, 거기 내 자림. 세로로 해야 되겠구나. 나와. 나오라니까. 예건. 공디 빵빵. 아까 뭐 다리 다치네? 다리 다치는 애는 수컷이지. 아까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하는 애는 암컷이고.
시끄러워 죽겠어요. 우렁차기는. 맨날 들어봐라. 한 1초에 한 번씩 우는데 수컷이 너무 많아. 여기 수컷방이냐, 수컷방. 수컷이 너무 많아갖고 암컷들이 등이 다 벗겨져. 얘네도 다 수컷이야. 응, 같이 키워. 얘는 암컷인데 봐봐. 머리 벗겨진 거 보여? 탈모가 온 게 아니고 쟤네들이 짝짓기 할 때 등에 올라타거든? 머리카락을 얘네들이, 아니, 머리 부분을, 수컷들이 암컷 머리 부분을 이렇게 봐봐. 지금 슬슬 짝짓기 하려고 계속 수컷이 뒤에 있는 애가 접근하는 거야. 혹시 청란이랑 백봉 오골계 갓김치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 알 낳아놓은 거 없냐? 야, 밟지 말고. 난리다 난리야 그냥. 알 여기 있지. 너무 시끄러. 얘도 수컷인데 수컷인데 진 애들 있지. 지잖아? 왜 이렇게 시끄럽냐면 지그끼리 싸움하는 거야. 기싸움한다고. 네. 어제도 막 천둥번개 치더만. <laughs> 야, 나 이런 데 살아. 내가 이렇게 풀을 엄청 많이 길러가지고 풀 이거 막 아침에는 풀 베고. 저기 뒤에서 막 와가지고 막 맞지? 1초마다 한 번씩 온다니까. 아침에 안 일어날 수가 없어. 새벽 4시부터 울어. 옆에선 공사하고 있고.
오케이, 꺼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우는 게 싸우는 거래. 자기들끼리. 기싸움 하는 거라고. 진짜 이게 얘네가, 어? 수컷들이 재밌는 게 그거야. 다른 수컷이 짝짓기를 하려고 그러잖아. 옆에 와가지고. 난리다, 난리야. 괴롭히고 이제. 어? 누가, 누가. 난리다. 에이씨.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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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놀랬어. 이거 알 품는 거 봐봐. 아니, 알 품고 있는 애를 막. 약간. 이거, 이거, 이거. 약간. 알 품고 있는 애를 막 수컷이 막 짝짓기 하려고 막 그러니까. 수컷의 방으로 보내버렸어. 조용해. 야, 너희 때문에 시청자 나갔잖아. 조용해. 아파 보이는 게 아니고 이제 쟤는 아픈 게 아니고 좀 못 먹어. 그러니까 그 알을 품는 동안 얘네가 밥을 잘 안 먹어. 이게 내려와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 저렇게 아파 보이는 애들 아까 거기 있지. 우리 저 건물, 저 건물 안에다가 이제 내가 넣어놓는 거지. 이게 다 남자애들이 많아서 그런 거야. 품는 동안, 이게, 알 품는 동안 알을 내가 이제 얘네들 지금, 이거 봐봐. 등 다 벗겨졌지? 응, 등 다 벗겨졌지.
에휴, 그냥. 또 수컷끼리 넣어놔도 저렇게 등이 벗겨져. 지그끼리 싸워갖고. 그렇다고 또 이제 팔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 요즘에 여름이었잖아요. 여름에 수컷이 지금 한 3마리면 딱 적당해. 암컷이 한 20마리밖에 없거든. 저 봐봐, 저 봐봐. 봤어, 방금? 입에 지금 봐봐. 입에 지금 깃털 물고 있잖아. 근데 얘네를 어떻게 죽이냐. 모르겠어. 그냥 여기 산채로 데리고 가면 조용해, 임마! 조용해! 오빠 말하고 있잖아. 이 녀석들이 그냥 내가 뭐라고 하면 지그들이 더 큰 소리 낸다. 내가 병아리 때 생각을 해봐라. 병아리 때 귀여운 병아리 영상 봐봐. 그때부터 키운 애들인데 어떻게 하냐. 누가 데려간다고 하면 난 데려가라고 하고 싶어. 수컷만. 예. 지금 나 빤스만 입고 있다. 빤스만 입고 있다. 장화에. 장화에 빤스 패션. 일본이 아까 얘 나왔네. 아파 보인다는 애. 응? 아파 보인다는 애 나왔어. 나와서 먹고 있어. 그럼 됐지 뭐. 아, 이거 또 난리네, 또 난리야 그냥. 놀래라.
난리다 난리야. 백봉 오골계가.